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Righteous soul TV 최성주입니다. 사람이 산다는 것은 매 순간순간 힘든 도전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거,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직장에서 해고됐습니다. 당장에 돈 벌 곳이 사라진 것입니다. 나는 죽으란 뜻인가요? 해고를 멋지게 당했습니다. 직장에서 해고된다는 것이 얼마나 좌절이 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갑작스런 나의 삶의 흐름 속에서 내 흐름을 끊는다는 그런 해고는 정말 또 다른 경험이 고통스러운 경험, 잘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 해고된 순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머리가 멍했습니다. 삶이란 해고시키는 자가 있고 해고를 당하는 자가 있네요. 해고는 생명줄을 끊는 거 그런 거네요. 해고를 당하고 하루 종일 걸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외로웠습니다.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아서 슬펐습니다. 집에 걷고 걷고 해서 집에 왔습니다. 그러면 집에 오면 나와 관계된 가족들이 나 해고됐어 했을 때 과연 좋아할까요? 오직 못났으면 해고당했냐 이런 거죠. 직장에서 어떤 행동을 했길래 해고를 당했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후로 지금 어제 무척 피곤해서 이제 그냥 쓰러져 잤는데 일어나서 이제 해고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 해고된 지 하루가 지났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지금 내 내면의 상태는 복잡합니다. 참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벌어놓은 돈을 쓰든지 아니면 돈을 벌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회비를 좀 내라고 왔는데 돈이 없어서 와이프한테 회비 좀 내달라고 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왜 해고를 됐고, 해고된 나는, 나의 삶은 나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나는 그래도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국가가 뭐죠? 도움을 주는 교육인가요? 그래서 그 조적공, 그러니까 벽돌 쌓고 그 다음에 방수하는 그런 쪽에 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살아야 되니까요. 그리고 나의 가치가 또 그러한 사람끼리 부딪히는 일에서 제가 힘들었고, 또 그런 쪽에서 나를 쫓아냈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이제 그 벽돌을 쌓고 또 그 방수포를 바르고 하는 그런 기술을 배워야겠다고 생각. 그런 배우는 건 아니라 내가 생존을 위해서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뭔가 나의 삶의 재미를 찾고자 또 이제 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학원에 등록을 하니까 좀 마음이 나에 대한, 내가 내 스스로의 불쌍한 나에 대한 내가 조금 그래도 뭔가 정신 차린 것 같습니다. 잊고 싶습니다. 일단 해고된 직장에서 내가 뭐 그 이야기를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본질적인 나라는 문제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나는 재밌게 살고 싶고, 근데 재밌게 살려고 하니까 나 혼자 재밌게 살기 힘든데 좀 주변에 덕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 혹시 알아요? 제가 지금 그 조적이죠. 그 벽돌 쌓는 거, 그리고 방수포하는 거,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그 최고의 기술자가 저를 데리고 일할 때 그 사람 속에서 풍기는 그 고뇌를 고통스러웠을 것이고, 그 길을 걷는 사람이 그런 따뜻하고 어떤 정직하고 든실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한은 어떻게든 먹고 살겠죠. 해고하면 해고한 대로 또 뭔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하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좀 오늘 아침에 와이프는 저를 무시했지만 그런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그 무엇보다 당신과 관계에서 관계가 최고지. 당신과 관계에 실패하면 다 실패한 거니까. 나는 난 어찌됐든 당신과 함께 이렇게 굳건하게 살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했죠. 피드백은 별로 없었으니까요. 이 세상에서 직장을 해고된다는 것은 그 어떤 그 삶에서 상당 부분이 훼손된다는 뜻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그 자기 본성으로 사는 게 아니고 다 직장으로 사는 거죠. 그 어떤 사람 평가를 받을 때 너는 무엇 하니에서 어떤 어떤 직장 다닌 걸 평가를 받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니는 직장이 사회적으로 가치가 없는 직장에 다니게 되면 사회적 대우도 달라지니까요. 그런데 그런 또 제가 이제 사회적으로 좀 좋은 직장 다닌다고 하면 그 직장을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 나에 대한 대우가 또 높아지겠죠. 근데 그러한 그 대우를 가지고 있는 직장이 잘렸어요. 그러면 이제 본인 자연인 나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 자연인 나로 돌아왔을 때 나는 힘이 하나도 없는 내가 되는 거죠. 직장이 없으니까요. 직장을 잘렸으니까요. 그러면 생각했어요. 과연 나는 직장이 없는 나는 직장이 없으니까 나라는 실체는 그 자연인이죠. 그럼 나는 힘이 있는 거죠. 힘이 없죠. 참 신기하더라고요. 직장이 해고된 순간 직장에 있는 그런 회사든 모든 그 어떤 그 가치에서 사라진 순간 나에게는 상당히 큰 그 삶 전체를 흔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만큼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직장에서 목숨을 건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어떠한 자기 스스로 살 수 있는 내성이 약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그 공간에서 혼자 격리된 순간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직장의 어떤 계급으로 살았지 나로 살질 못했죠. 그리고 모두가 나에게 그 고개를 숙인 것은 직장에서 계급으로 있을 때 나에게 고개를 숙였지 자연인 나에게는 누가 고개를 숙입니까? 그렇지 않죠.
결국은 직장은 해고된 순간 완벽하게 나하고 관계없는 공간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직장에서의 고난, 권능 그런 것을 상당히 자존감으로 살고 있는데 그 자존감은 허위 자존감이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제 나는 그 살려고 몸부림쳐고 하겠는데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국가가 주는 그 제공하는 그 기술을 배우려고 지금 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삶이란 해고가 되고 그래도 또 살아야 되고 무시를 받고 살아야 되고 그렇게 살아간 것 같습니다. 삶에서 내가 살아있다는 길을 가는 것은 그 무시를 당하고 개무시 당하고 그런 것을 또 뭐죠? Enzymization, 그 효소를 통해서 그걸 다 삭혀내는 것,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자본주의 국가, 자본주의 체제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돈과 직장과 나 이렇게 되죠. 그 직장과 돈이 있어야 즉 돈이 또 부자로 있어야 혹은 돈이 있어야가 나를 대상으로 삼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돈이 있으면 광고는 나를 향해 광고를 하죠. 돈을 쓰라고. 그렇지만 내가 돈이 없으면 내가 돈 쓸 수 없는 사람이 광고를 하지 않거든요. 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그만큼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은 돈이 지배가 매우 강한 그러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사실 내가 해고를 되니까 해고를 돼서 그 외로운 심정을 통해 나는 외로워하고 외치는 그것에 친구들한테 카톡도 보내고 했지만 결국은 외롭고 슬픈 사람은 저죠. 저밖에 없더라고요. 살아야 됩니다. 해고됐다고 해서 절대 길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말했잖아요. 저 해고된 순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고통을 생각하니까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국가가 주는 그 교육, 뭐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거, 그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은 해고하면 국가가 주는 거 이렇게 보이죠? 그게 아니에요. 그런 이야기를 지금 이야기 들어버리면 여러분은 성장하지 못할 겁니다. 해고된 순간 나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지냐면 좌절의 기회와 또 극복의 기회, 이 두 개의 어떤 시간이 동시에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해고가 되지 않는 사람은 해고가 된 사람의 고통을 느낄 수 없고, 또 해고가 되지 않는 사람은 해고가 된 사람의 어떤 변화점, 변곡점을 경험하지 못할 겁니다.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제 그 해고가 됐으니까 그 공간, 그 커뮤니티를 완전히 벗어 격리돼 버리잖아요. 그 격리돼 버리면 이제 나 홀로 살아가는 거니까요. 우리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겠죠. 참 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버님의 생일이 돌아오고 있고, 근데 여동생들이 전화가 왔는데 뭐 펜션도 얻는다고 하는데 돈이 있다고 하면 내가 이제 큰아들이니까 스폰서에서 돈 줄 텐데 내가 돈이 없으니까 당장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 집사람한테 그 아버지 생일이 돌아오니까 펜션 얻어서 좀 한다고 그러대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화를 확 내더라고. 왜 너희끼리만 하고 나한테 알리지 않냐고. 그래서 그것도 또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장에 돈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삶에 불편이 오더라고요. 삶에 불편도 오고 사람 대우도 받지 못하고 전부 다 내 주변에는 나에 대한 끌탕 그런 게 분노가 있겠죠. 아니 씨발 그 직장에서 견디도 못하고 해고되고 말이죠. 능력이 그만큼도 없어라고 비난의 대상이 된 것 같습니다. 과연 나는 지금의 이제 그런 어떠한 밖의 공격이지만 나의 내면의 세계는 어떨까요? 나는 과연 어떻게 이 문제를 해석을 하고 나는 어떻게 이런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될까요? 과연 이러한 그 나를 해고시키는 이 상황이 나에게 완전히 불리할까요? 아니면 나에게 어떤 변화적인 것이고 오히려 나에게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할까요? 긍정적인 것은 그렇고 부정적인 것은 좌절하고 망가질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이 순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또 앞으로 나간다고 하면 나는 직장과 관계없이 철학적, 사상적, 뭔가의 어떤 행동적, 지식적, 창조 지식적인 어떤 것이 잘 닿고 있는 것이죠. 직장이 아무리 흔들어도 본질적으로 나를 흔들지 못하는 것이니까요. 왜냐하면 인생은 직장의 계급으로 산 게 아니었고 나 자신의 덕과 그리고 나 자신의 어떤 의로움과 그런 것을 산 것이죠. 그러한 그 내면의 든실한 내 자신의 어떤 본질을 가지고 살면 직장 해고된다 할지라도 그래 해고됐으면 됐겠구나 하고 살아가면 그만이죠. 인터뷰를 하고 해고가 되는 순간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홀가분했어요. 물론 돈은 못 벌겠지만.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제 아내는 상당히 해석이 달리하죠. 굉장히 비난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이제 드디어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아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그 학원에 이제 그 원래 이제 조적 학원은 이제 수시 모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차면 이제 그 개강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기대가 됩니다. 또 다른 인생길이니까요. 아마 거기서 또 나에게 정말 좋은 스승이 만날 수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 일을 하면서 깨달음도 있을 것이고 고달픈 나름대로의 그런 거 하면서 인생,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평생 형님 형님하고 따라다니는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나의 주변에는 덕 있는 사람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혹시 내가 그 조적 방수공을 하면서 같이 일하면서 이렇게 밥을 먹고 막걸리 한잔 먹으면서 그 삶의 고단함과 서로 위로하면서 서로 성장하게 사는 그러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나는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그 공부 잘하고 잘 나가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그런 쪽에 그 생산성이 높고 그 다음 보수체계가 높은 쪽에 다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조적공이라는 그 건설 노동자잖아요. 그런 학원을 지금 다니고 있다는 것은 어쩌면 그것이 과연 평균, 이제 모든 사람의 공통의 생각 속에서 가고자 하는 길은 아니었지만 저는 가니까요. 저는 뾰족한 길이 없으니까요. 참 좋았어요. 그래도 국가가 저에게 어떤 그 수강료하고 그런 어떤 식대를 주면서 저에게 어떤 새로운 기술을 배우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어떠한 길을 어떻게 사는가, 직장을 해고되고 또 어떤 상황에 대해서 좋지 않은 쪽으로 흘러가고 사업에 실패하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도 살아남아야 될 곳이 어딜까요? 그런 고뇌를 해봅니다. 저는 지금 오늘은 그냥 쉬고 싶어요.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그 해고의 판정만큼 그 고통스러운 게 없네요. 어마어마하네요. 아마 해고시키는 사람은 참 기분이 좋겠어요. 제가 여기서 해고시킨 회사에 대해서 복을 주라고 할까요? 아니면 저주를 내릴까요? 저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만은 리그니까요. 그들이 알아서 하겠죠.
해고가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또 외롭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희망이 있습니다. 학원을 다니면 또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또 새로운 그 일자리가 어떠한 그 학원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러겠죠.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어떤 시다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나는 그러한 어떠한 정직한 사람, 든신한 사람, 사기를 칠 줄 아는 사람, 따뜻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같이 힘을 쓰니 그쪽에 사기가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저는 조적공이 될 것이고 또 타일을 붙이는 그것도 이제 코스가 다르지만 그 코스까지 배워서 이제는 그 어떤 사람 사람끼리 어떠한 그런 쪽에 살지 않길 바랍니다. 그냥 그렇게 저는 조적공으로서 한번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여러 직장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중에서 내가 마음이 맞고 좋은 사람, 이게 나랑 일하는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 왜냐하면 내처럼 이렇게 고통스러운 사람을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럼 또 내가 그 만났을 때 그쪽도 엉망진창 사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주라는 것은, 자연법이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밸런스이기 때문에 나는 이미 한 망가진 사람이니까, 해고된 사람이니까 그 어느 공간에 나를 다시 살 수 있도록 하겠죠. 그게 자연의 이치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해고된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극복하시고 힘을 내시고, 또 한 번의 세상을 또 계기를 마련해서 재밌게 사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저처럼 또 국가가 제공하는 그 어떤 교육기관에서 교육받아서 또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을 수 있을 것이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도 유튜브를 하는데 지금 500명 밖에 안 되거든요. 보긴 보되 누구도 구독을 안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좀 저하고 이렇게 공유하신 분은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안 되면 할 수 없고요. 구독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